외국 영화를 보다 보면 파티 같은 곳에서 남녀가 서로 마주하여 춤을 추는 장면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남자의 권유에 여성이 자신은 춤을 추지 못한다고 하면 남성은 자기를 믿고 따라하면 된다며 같이 춤을 추기 시작하지요. 상대방에게 자신의 몸을 맡기고 상대방이 발을 내딛는 방향대로 한 스텝 한 스텝 따라하다 보면 어느새 익숙하게 서로가 춤을 추는 모습이 그려지고는 합니다. 어, 때로는 아빠가 어린 딸을 자신의 발 위에 올려놓고 한 발 한 발 내디디며 춤을 추는 장면을 볼 수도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장면이 어쩌면 하나님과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하나님께 나를 전적으로 맡기고 의지하며 우리를 위해 속도를 맞추어 한 발 한 발 내디디시는 하나님의 걸음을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첫 곡 옹기장이의 주의 나라와 영광 이곳에 들으시며 시월 십사일 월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기쁘게 올바른 길 가게 하소서. 여길까 저길까 방황치 말고 담대하게 주의 길 가게 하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함께 진리의 길 선한 길 가게 하소서. 세상의 유혹들 떨쳐버리고 믿음으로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성공하고 유하다 해도 예수 그리스도와 믿음 없으면 모두 다 헛된 것이라. 창조주 하나님 나의 구주 영원히 다스리와 만관들 모두 합하여 우리 기쁘게 주 찬양하세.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기쁘게 올바른 길 가게 하소서. 여길까 저길까 방황치 말고 담대하게 주의 길 가게 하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함께 진리의 길 선한 길 가게 하소서. 세상의 유혹들 떨쳐버리고 믿음으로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성공하고 유하다 해도 주 예수 그리스도와 믿음 없으면 모두 다 헛된 것이라. 창조주 하나님 나의 구주 영원히 다스릴 왕 맘과 뜻 모두 합하여 우리 기쁘게 주 찬양하세. 주님의 나라와 주의 영광 이곳에 임하소서. 기쁘게 찬양하리라. 주의 나라와 영광 이곳에 우리 기쁘게 찬양하리라. 주의 나라와 영광 이곳에.
슬기로운 찬양생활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오늘은 예수님과 함께 걷는 한 걸음에 대한 찬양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너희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이 말씀 묵상하시면서 찬양 두 곡 이어서 들으시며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모든 짐과 고민, 걱정과 불안함 모두 하나님께 내어놓고 하나님의 발걸음에 맞추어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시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딜, Delight의 한 걸음과 히즈윌의 한 걸음 이어서 들으시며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평안하세요.
칠흑 같은 어둠 속에 방향을 잃어 힘들고 지쳐 의욕이 없을 때 세상의 두려움과 따가운 시선들이 삶의 무게가 되어 어깨를 짓누를 때 내 멋대로 살다 쓰라린 맛보고 실패 속에 낭망하고 주저앉고 싶을 때 너의 길을 맡기라, 너의 삶을 맡기라. 널 이루시는 분과 함께 걸어가는 길, 한 걸음 한 걸음 또 걷다가 보면 우리 주가 인도하신 대로 걸어가겠네. 험한 골짜기라도 어려움이 있어도 날마다 함께 걸어가리라. 내 멋대로 살다 쓰라린 맛보고 실패 속에 낭망하고 주저앉고 싶을 때 너의 길을 맡기라, 너의 삶을 맡기라. 널 이루시는 분과 함께 걸어가는 길, 한 걸음 한 걸음 우리 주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린 걸어가리. 손을 잡고 함께 걸으며 힘이 들 땐 주께 기대 보이신 생명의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또 걷다가 보면 우리 주가 인도하신 대로 걸어가겠네. 험한 골짜기라도 어려움이 있어도 날마다 함께 주님과 함께 선한 뜻을 위해 가리라. 어디서부터 뭘 해야 할지, 무슨 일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잘하고픈 맘 늘 간절하지만 보이지 않는 길에 그저 막막할 때 한 걸음 또 한 걸음 믿음으로 내딛자. 수많은 두려움은 모두 떨쳐버리고 한 걸음 또 한 걸음 믿음으로 내딛자. 내 안에 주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도록. 홍해 앞에서 요단강에서 놀라운 기적 앞에 꼭 필요한 것은 나는 약하고 나는 못해도 능력의 주님 향한 믿음의 한 걸음, 한 걸음 또 한 걸음 믿음으로 내딛자. 수많은 두려움은 모두 떨쳐버리고 한 걸음 또 한 걸음 믿음으로 내딛자. 내 안에 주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도록. 못한다고 하지마, 주 너를 도와주시리. 안 된다고 하지마, 주께 능치 못함 없네. 못한다고 하지마, 주 너를 도와주시리. 안 된다고 하지마, 주께 능치 못함 없네. 한 걸음 또 한 걸음 믿음으로 내딛자. 수많은 두려움은 모두 떨쳐버리고 한 걸음 또 한 걸음 믿음으로 내딛자. 내 안에 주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도록. 내 안에 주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도록.